자, 오늘 어, 말씀에 보면 일 절에 어제 큰 어제 다루었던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이었죠. 어제는 크게 두 부분이었는데 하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 안의 교제는 어떤 것인가, 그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부분은 그런 그 교제는 빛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빛 가운데 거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 믿었으니까 완전히 거룩해졌다 이렇게 얘기해서 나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 여전히 하나님의 빛 앞에 나아가면 어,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는 어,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다. 그런 사람들의 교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빛이신 하나님을 얘기하고 죄를 자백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고 이 이야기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죄를, 하나님 앞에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어떤 신분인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확신이 필요합니다. 이해와 확신. 우리는 어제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은 빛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빛의 자녀다라고 하는 이 중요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에게는 어두움이 조금 더 없으시죠. 그래서 그 어두움이 조금 더 없으신 하나님 안에 내가 거한다라고 하는 그 신분에 대한 생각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완전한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앞에 나아간다. 그러면 우리는 감출 것이 없고 다 그 앞에 드러납니다. 그리고 감추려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감추려고 한다. 감춰질 수도 없지만 감추려고 하는 자체가 어둠이라는 거예요. 어둠. 하나님을 피하려고 하는 죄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피하려고 하겠습니까? 왜 숨기려고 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옛 자아와 관련이 있습니다. 옛 자아. 아담 안에 있는 옛 자아. 아담과 하와, 다시 창세기 삼 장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거짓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아, 그러면 하나님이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아, 그릇된 마귀에게, 마귀의 유혹에 속은 자신들의 욕심이 문제입니다. 욕심. 그 욕심을 그대로 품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죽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숨길 필요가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담과 하와와 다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숨길 필요가 없다. 숨기고 싶지만 숨길 필요가 없다. 그것은 이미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최악을 아시고 나의 최악의 모습, 바닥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는 나의 모습을 이미 다 아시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받아들여진 의로운 존재입니다. 이것이 우리 자신에 대한 신분의 확신이에요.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대속하시고 깨끗하게 하셨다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정죄하실 수가 있어요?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어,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그렇죠? 만일 우리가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라고 얘기하는데요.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그 대언자라고 하는 그 거기에 괄호 삼 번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그 밑에 삼 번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또는 보혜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앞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서, 서 계신 보혜사가 있어요. 우리 안에는 보혜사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 앞에는 보혜사이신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 근데 그 보혜사가 하시는 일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지은 죄, 그 죄에 대해서 변론하시고 내가 그 죄를 담당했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있는 저 사람은 무죄입니다. 의롭습니다. 라고 변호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 앞에 나갈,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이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눈을 피할 것이 아니라 좋은, 나의 좋은 아버지가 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의 품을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어두움을 깨닫는, 깨닫는 즉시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 내 마음속에 깊은 곳에 있는 그것을 하나님과 나누어야 합니다. 이것이 빛 가운데 계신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멀리하는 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죠. 삼 절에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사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성경에 보면 예수 밖에 있을 때 우리 삶을 불순종의 아들들이라고 얘기하고 예수 안에 있는 우리 삶을 순종의 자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순종할 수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의 중심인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며 순종하려는 삶을 애쓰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순종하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야 되고 그 하나님 말씀을 의식해야 되고 그 하나님 말씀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어, 이제 주일 다루는 본문과 요한 일서가 굉장히 일맥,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이 계명이 뭐 수많은 수백 가지의 계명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계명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딱 두 가지로 압축이 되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우리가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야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는 어, 새 계명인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형제 자매는 육신의 형제 자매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한 피를 받아서 한 몸이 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 율법은 어, 사랑하라라고 하는 이 계명으로 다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딱 사랑하는지만 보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나는 이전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는가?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게 빈말에 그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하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구체적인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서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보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이 산다고 한다라고 하는 이 산다라고 하는 게 거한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안에 산다, 거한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라. 예수님이 행하시는 대로 똑같이 그렇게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신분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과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칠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자, 이 옛 계명은 바로 이 요한일서를 쓸 당시보다 수십 년 전에 예수님이 사도들, 제자들에게, 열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 계명입니다. 이미 오래됐기 때문에 옛 계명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그 계명은 어, 형제 사랑, 자매 사랑입니다. 자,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움에 있는 자요. 십 절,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십일 절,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계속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지키고 순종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분별하며 살아야 될까요? 하루를 살면서 나의 초점은, 나의 마음의 중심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은 나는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흘려보낼 것인가? 모든 성도들, 모든 그 가족 구성원이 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 가족들이 또 믿음의 형제 자매들입니다. 그러면 그 가족들을, 가족들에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어떻게 흘려보낼 것인가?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네. 우리 하루에 살아가는 초점은 바로 거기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복음의 진리 안에서 오늘 사랑을 실천하고 행할 것인가? 우리 성령님께 묻고 행해야 될 것입니다. 성령님, 오늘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이미 넘치는 그 사랑을 어떻게 더 생생하게 느끼고 경험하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오늘 제가 남편에게 또 아내에게 또 자녀들에게 제가 실천할까요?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그렇게 사랑을 실천해야 될까요? 성령님께 묻고 감동을 주시는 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자녀에 대해서도 우리는 육신의 자녀로만 보아서 어떻게 이 세상적인 관점으로 뭐 성적을 잘 발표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 성공하게 할 것인가, 그것을 고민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 자녀를 믿음의 성도로 보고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으로 대할 것인가, 그것을 고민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나 자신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해야 하고 또 그것을 누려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오늘 빛이신 하나님 앞에 숨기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잠잠히 묵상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그 사랑을 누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받은 사랑을 오늘 누구에게 어떻게 흘려 보내겠습니까? 오늘 어, 적용 질문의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곰곰이 하나님 앞에 묵상하고 또 기도하시면서 어, 적용하며 오늘 그 하나님 앞에 어, 순종하며 그의 계명을 안다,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